다음 사연입니다. 허리 숙일 때만 아프다면? 허리가 아프신 분이 허리 숙일 때만 아플 리는 없겠죠. 근데 허리를 숙일 때 더 아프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, 허리가 이렇게 숙여지면서 뒤쪽이 벌어지고 앞쪽이 좁아지는 이런 상황이에요. 디스크 같은 게 뒤로 좀 이렇게 밀고 나오려고 하는 상황이라면 뒤쪽에 신경이 있고 앞에 디스크가 있으니까 자꾸 허리를 구부정하게 숙이거나 하면 얘가 뒤로 더 압력을 받겠죠. 디스크가 지금 막 진행이 되려고 튀어나오려고 밀려 나오려고 하는 상황인 분들은 절대 허리를 구부정하게 숙이거나 하면 안 되겠죠. 그런 분들한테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바닥에 쭈그리고 앉아서 막 일하는 거, 아니면 허리가 뻣뻣한 것 같다고 허리를 반으로 접는 스트레칭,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. 허리를 곧게 펴고, 디스크까지는 아니더라도 골반은 커다랗고 뒤쪽에 오 번, 사 번 허리뼈는 조그마니까 여기서 많은 틀어짐이 생기는데, 이런 분들 만져보면 꼬이면서 뒤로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분들이 있어요. 이미 튀어나와 있는 마디가 숙이는 자세를 했을 때 더 힘을 못 받고 좀 아슬아슬하게 느껴질 수 있겠죠. 배 힘 딱 주고 허리 똑바로 펴서 좀 반듯한 자세 취하도록 노력하시고, 그 디스크가 막 밀고 나오려고 하는 초기에는 환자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. 갑자기 이제 아파지기 시작했으니까 건강이 염려가 된 거예요. 그래서 막 운동을 찾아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디스크는 기본적으로 사람만 똑바로 서서 생활을 하면서 중력에 대해서 척추가 자꾸 눌린 거죠. 동물들은 네 발로 다니는데 사람은 똑바로 서서 다니니까 걷는 운동이 평상시엔 좋은 거지만 디스크가 지금 막 밀려 나오려고 하는데 이때 걷는 거는 당연히 피하는 게 좋습니다. 무거운 거 들고 웨이트 트레이닝 굉장히 좋은 운동이지만 지금 내 디스크가 밀고 나오려고 하는데 자꾸 무거운 무게를 들고 무게를 더 얹어서 눌러대는 건 당연히 안 좋겠죠. 항상 소나기는 피해가야 돼요. 병이 막 진행되려고 밀고 나오려고 하는 시기에는 안정을 취하고, 차라리 누워버리면 눌리는 힘은 없겠죠. 누울 수가 없다면 허리를 쫙 펴고 뒤에 뭘 받쳐서 뒤로 좀 이렇게 기대서 척추에 가해지는, 디스크에 가해지는 그 압력이 줄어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중요합니다. 어떤 원인이 있는지는 병원에 와서 정확한 원인을 좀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